같은 경우는 어, 평소 같은 경우는 자, 오른손 오른손이 내가 임팩트를 하려 내려올 때 조금 더 이렇게 꺾여있는 이 각도를 유지하려고 해요. E F C 티비만의 아골레슨, 아골레슨 맞나? 다시 E F C 티 E F C 티비만의 아마추어를 위한 아골레슨. 깐대지 가져와, 깐대지.
지랄하고 자빠졌네.
깐대지 가져와.
저번 시간에는 드라이버 멀리 치는 법에 대해서 팁을 주셨는데요.
네. 네.
오늘은 아이언을 어떻게 하면 멀리 치는지에 대해서 팁을 좀 주시겠어요?
아니, 멀리 칠 필요가 있어요?
이 뭔 개소리야!
아, 죄송합니다. 시청자 기만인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laughs> 첫 번째 시간에 드라이버 멀리 치기를 했죠?
그쵸?
두 번째 시간에 뭐 했지? 아이언 똑바로 치는 거 했죠?
그쵸?
아, 이제 세 번째 치는 거에 아이언 멀리 치는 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반대로 되는 거 아니야? 두 번째랑 세 번째? <laughs> 어쨌든. 자, 그러면은, 자, 드라이버 멀리 치는 거 궁금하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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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주시고. <laughs> 자, 오늘, 오늘 아골레슨 아이언 멀리 치는 거. 어, 아이언 멀리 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함께 보시죠. 자, 오늘도 제가 아이언이랑 클럽을 들고 나왔는데, 이게 몇 번 아이언이에요, 피디님? 맞춰보세요.
칠 번?
야, 아니야, 기회 한번 더 줄게. <laughs>
육 번?
아, 칠 번이거든. 아, 칠 번. <laughs> 보일란가? 아, 칠 번 보여요? 보, 보이나? 다시 이렇게 칠 번 보여요? 칠 번 안 보여요? 어, 그러니까 잘 좀 잡아봐. 아, 진짜. 칠 번인 거 보이시죠, 여러분? 자, 칠 번 클럽을 가져왔는데, 저는 아이언 이제 멀리 치는 거 오늘 레스, 그거잖아요. 팁 드리는 거잖아요.
그쵸?
저는 일단은 첫 번째로 신경 써야 될 거. 첫 번째로 신경 써야 될 거. 뭐냐면은, 우리 드라이버 편에서 했던 거 골반 좀 신경 써요, 저는. 그래서 조금 더 내가 이런 임팩트 자세를 여러분들이 가져갈 때, 자, 공을 딱 칠 때가 우리가 임팩트 자세잖아요. 이 임팩트 자세 때 저는 좀 더 하체를 빨리 이렇게 돌려주려고 해요. 그럼 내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보이죠? 뭐 핀이 보여요?
네, 뭐예요?
아, 자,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돌려주고 더 이렇게 해보세요. 허리를 더 쪼아보세요. 그러면 어, 그런 옆구리가 되게 쪼이거든요. 이렇게 왔을 때 한 번에 빵 터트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드라이버 편과 살짝 이어지죠. 드라이버 첫 번째 편이랑. 내가 더 꼬였을 때 빵 터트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헤드 스피드도 더 빠르게 올라갈 거고, 그럼 공에 맞는 요 스피드도 더 빨라지겠죠. 이게 일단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은, 자, 아이언이랑 클럽. 자, 아이언이랑 클럽은 우리가 공이 이렇게 맞을 때 임팩트라는 이, 그 자세를 가질 때 손이 공보다 이렇게 앞에서 맞죠. 보, 보이나요 혹시? 손이 공보다 앞에서 맞는데 저는 어떤 이미지는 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요 헤드가 로프트 각도라는 게 있잖아요. 이 로프트 각도보다 저는 조금 더 이렇게 세워서 맞추려고 해요. 자, 두 번째, 여기서 두 번째가 좀 나눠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평소 같은 경우는 자, 오른손 오른손이 내가 임팩트를 하려 내려올 때 조금 더 이렇게 꺾여 있는 요 각도를 유지하려고 해요. 그러고 나서 한 번에 빵! 이렇게 맞으면 좀 더 핸드 퍼스트라고 하죠. 이렇게 맞는 이미지를 가지려고 하고, 두 번째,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내가 만약에 오른손 느낌이 잘 안 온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왼손, 이제 왼손을 이렇게 말아주는 동작을 해주는 거예요. 이걸 이제 보잉 동작이라 하는데, 오른손이 느낌이 잘 안 올 때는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말아주려고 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네. 첫 번째로, 자, 여기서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첫 번째 오른쪽 손목을 이렇게 유지하면서 내가 유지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펴줘주는 이런 첫 번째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두 번째, 손목에서 두 번째는 왼쪽 손목을 이렇게 조금 더 유지하려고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한번 볼게요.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파트 이에서 이렇게 손목에서 파트 일, 파트 이를 나눴잖아요. 자, 오른쪽 손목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이렇게 이런 느낌이나 아니면은 왼쪽 손목을 이렇게 말아주는 이런 형태의 저는 이미지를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지금 오른쪽 손목을 조금 더 오른쪽 손목을 신경 쓰고 한번 쳐볼게요. 어, 이것도 어, 왜냐면은 왜 이걸 했을 때 멀리 나가냐면은 발사각이 여러분들 평, 평소보다 낮아지기 때문에 멀리 가는 거예요. 물론 이제 스피드를 늘리려면 드라이버 편에서 같이 내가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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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휘두르는 연습도 해주시고, 이거를 같이 눌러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거리는 무조건 멀리 나갑니다. 네. 오른쪽 손목이랑 왼쪽 손목 둘 중에 아무거나 제가 일단 써볼게요. 그래서 공을 쳐볼게요. 제 칠 번으로 보통 한 백육십오에서 백칠십 정도 보는데 그렇게 나올라나 모르겠는데 한번 쳐볼게요. 네. 세게 세게 휘두르면서 한번 쳐볼게요. 방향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여기 보시면은 밑에, 밑에 보실 거예요. 밑에, 밑에 보면은 발사각 십오 도 보이죠? 어, 발사각 십오 도. 칠 번인데 발사각 십오 도면 굉장히 낮게 친 거거든요. 평소 발사각이 저 같은 경우는 어, 항상 십팔 도에서 십구 도 정도 나와요. 제가 칠 번 칠 때는 한 십팔 도에서 십구 도 정도 나오는데, 제가 조금 더 눌렀을 때 십오 도 정도 나오니까 당연히 거리는 백팔십이라고, 물론 이제 토탈 비거리지만 그 정도 나오죠. 자, 한 번 더 쳐볼게요. 한 번 더 조금 더 누르는 느낌을 가지고 쳐볼게요. 아이고, 조금 높았다. 조금 높았지만 이게 조금 높아 보일 수도 있는데 백스핀 때문에 조금 높아 보인 거예요. 발사한 거 똑같이 우리 십오 점 팔 도, 네, 십오 점 팔 도 나오다 보니까 거리가 백칠십사 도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이언을 좀 멀리 치는 거를 알아봤잖아요. 이렇게 조금 뭐 두 개? 아닌데 우리 파트까지 해서 세 개 정도 알아봤는데, 이렇게 해, 이렇게 왼손 혹은 오른쪽 손목 유지해 주시고, 또 핸드 스피드 이렇게 우리 골반이 있으면은 이 임팩트 자세 더 이렇게 꼬아지는 느낌을 한번 얻어보시면은 조금 더 아이언을 멀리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편은 우리 기대해 주시면서 다 함께, 이거 유바는 너무 옛날 건데? <laughs> 그러면은 미리 보기 옛날.